예, 문갑식의 진짜 뉴스입니다. 오늘 뭐 한낮이 엄청나게 덥네요. 예. 예, 윤석열 전 검찰총장은 운이 상당히 강한 모양입니다. 예. 이른바 엑스파일로 한번 날아갈 뻔하다가 지지율이 소폭 하락하는 데서 그치고 <clears throat> 현 정권에서 윤석열 전 검찰총장을 자꾸 돕고 있죠. 예, 박범계 법무부 장관이 검찰의 그 고위직 인사를 단행해서 반정부적인 성향을 띤 검사들을 대거에 날려버렸죠. 뭐 법무연수원 무슨 예, 이런 데로요. 그걸로도 안심이 안 됐는지 이제 경찰 인사가 며칠 후에 있을 예정이고, 박범계 장관이 이번에는 검찰 직제 개편안을 반영한 검찰 중간 간부 인사를 시행했는데 예, 역대 최고 규모입니다. 고검 검사급 육백오십이 명과 예, 평검사 열 명 등 육백육십이 명이 자리를 옮겼어요. 근데 이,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어서 오세요. 예. 이 인사를 보면은 예, 한눈에 딱 그 목표를 알 수 있죠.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불법 출금 수사팀을 이끌고 있던 이정섭 수원지검 형사삼 부장, 예, 대구지검 형사 이 부장으로 보냈어요. 대구 유명하죠? 대프리카라고. 경주는 또 경프리, 경프리카. 여름만 되면 저 같은 사람은 살 수 없을 정도의 엄청난 더위가 거의 뭐 아프리카급으로 더운 나라인데, 대구지검 형사 이 부장으로 이동했으니까 날씨에 적응에만도, 적응하는 데만도 예, 상당히 오래 걸리겠죠. 한참 수사하다가 딴 데로 보내면 수사할 만 나겠어요? 거기다 날씨까지 왕창 더워지니까 헥헥거리다가 예, 정신 차려보면 이제 정권이 말기가 되겠죠. 이 인사는 예고가 된 것입니다. 박범계 장관이 김학의 전 차관, 법무부 차관 불법 출금 수사 사건을 출국 금지 수사 사건을 이제 수사하는 이정섭 어, 수원지검 형사 삼 부장을 겨냥해서 이해상충이 된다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즉, 너 앞으로 잘릴 테니까 이삿짐 미리 싸놔. 그때 가서 허겁지겁 이삿짐 싸려면 힘들 테니까 지금 미리 싸놔. 자, 월성 원자로 원자력 발전소 경제성 평가 조작 사건을 수사 중인 이상현 대검, 대전지검 형사 오 부장은 서울 서부지검 형사 삼 부장으로 왔어요. 그 청와대 기획사정 의혹을 수사하고 있는 사람은 변필건 서울중앙지검 형사 일 부장이 창원지검 인권보호관으로 왔어요. 누가 봐도 물 먹은 게 딱 보이는 장면이죠. 그리고 예, 이스타항공의 어, 이상직 전 민주당 의원의 횡령 배임을 수사하고 있는 임일수 어, 전주지검 형사 삼 부장은 서울 북부지검 형사 사 부장으로 임명됐습니다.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예, 정권 금, 정권을 향해서 이렇게 칼을 빼던 검사들 중에서 자기들이 봐줘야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봐줘야 되는 사람이 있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이장, 이상현 대전지검 형사 오 부장이 서부지검으로 간 것은 일종의 영전이죠. 서울로 올라왔으니까. 그 다음에 임일수 전주지검 형사 삼 부장도 서울 북부지검으로 형사 사 부장으로 올라왔기 때문에 뭐 그렇게 좌천이라고 보기는 힘들죠. 이렇게 슬쩍슬쩍 양념을 끼면서 예, 인사를 하니까 뭐라고 할 수 없죠. 게다가 윤석열 라인으로 꼽히는 간부들은 전부 수사권, 직접 수사권이 없는 고검으로 옮겼어요. 신자용 부산 동부지청장은 서울고검 송무부장, 신봉수 평택지청장은 서울고검, 송경호 여주지청장은 수원고검으로 각각 이동했습니다. 예. 되게 끼워넣기 하면서 자기 원하는 대로 예, 검찰의 중간 간부들을 대거 쑥밭으로 만들어버리는 거는 예, 그 지루박 칠 때 그 중간에 한 번씩 힘주는 거 있죠. 김포백구두가 이렇게 <laughs> 갑자기 김포백구두요. 이게 막 추면은 막 예, 상대 여성이 그 황홀경에 빠져서 아싸 이러면 어우 막 더 좋잖아요. 어우 막 끌어오는 감정을 어떻게 주체할 수가 없는데 갑자기 아싸 좀 어 하고 막 무아지경에서 빠져 하 <laughs> 이런 거 있잖아. 옛날에 그 뭐지 송골매에 어쩌다 마주친 그대도 보면 하 중간에 이런 거 하나 넣잖아요. 감탄사. 그러면 그냥 예, 팬들이 <laughs> 열광을 해갖고 예, 수원 아 수원이라 신촌 로타리 맨 꼭대기에 있는 예, 그 나이트클럽 <laughs> 옷이 짓밟이든 말든 무슨 자기 술 한 병이 없어지든 말든 그냥 추임새네. 하! 그 있잖아요. 배철수하고 누구지? 그 구창모가 주로 하는 거. 탁 하자마자 하! 그러면 에! 예? 지루박이 어떤 거예요? 지루박이 원래 저 이름이 지루박이 아니래요. 지트박인가 그랬대요. 지트박인가 뭐 그런데 우리나라 오면 그게 다 바뀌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사람들 야마돈다 그러잖아요. 야마돈다하고 일본 가서 그러면 못, 못 알아들어요. 일본 사람들 야마가 왜 돌아? 산이 산이 왜 회전을 해? 예, 못 알아듣습니다. 아다마가 마와로 이래야 들어요. 아, 머리에 빙빙 도니까 골 때리는구나. 지트박인가 뭐 그래요. 지트박. 예. 예? 범계가 살렸어요. <laughs> 이거 하다 보니까 미국 조지아주에 사시는 한 독자분께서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자다 일어나 보면 진성호 프로그램 <laughs> 보면 내 조국이 다 망해 있대. 뭐 맨날 청와대 벌컥 뭐 뒤집혔다 난리 났다 뭐 이래서 아니 진짜 이게 무슨 노릇인가 이러고 보고 있으면 하나도 난리도 안 나고 <laughs> 부들부들 떨지도 않고 뭐 뒤로 벌러덩 요새 이런 제목도 달았습니까? 저는 그 친구 거 안 봐갖고 뒤로 벌러덩 했는데 <laughs> 아무도 벌러덩 하지 않았고 그래서 그러더라고요. 그 자식 뉴스만 보면 내 조국이 그냥 벌써 작살나고 이게 어떻게 된 노릇인가 들여다보면 다 허무방랑한 이야기다. <laughs> 이런 얘기. 진성을 비꼬려는 게 아니라 제 친구라서 하는 소리. 그 반면에 친정권 성향으로 분류되거나 박범계 장관의 참모진이었던 인사들은 핵심 요직으로 들어왔죠. 임은정 대검 감찰정책연구관. 예, 이 사람 윤석열 몰아내려고 자기 남편하고 열심히 했던 사람이죠. 근데 어디로 갔냐면 법무부 감찰 담당관으로 갔어요. 어휴, 세게 갔네. 예. 박철우 법무부 대변인은 서울중앙지검 이 차장. 이야, 세게 갔죠. 김태훈 법무부 검찰과장은 중앙지검 사 차장. 끝발 좋은 데로 갔죠. 법무부 정책기획단장을 맡았던 신재선 서산지청장은 삼 차장으로 올라온다. 서울지검에. 그러면서 이런 얘기했어요. 들으나 마나한 얘기. 검찰개혁과 조직 안정화를, 안정화의 조, 조화를 주안점에 두면서 전면적인 전진 인사를 통해 검찰 조직의 쇄신과 활력을 도모했다. 인생 민권, 예, 업무에 매진한 형사공판부 검사를 우대하고 공인 전문검사, 우수 여성검사를 발탁해온 기존 인사, 예, 기조를 유지했다.
다음 달 이일, 칠월 이일 날 시행을 한다고 합니다. 참 기가 막히죠. 이런 걸 보면은 예, 검찰이 예, 이렇게 보면 윤석열을 법무부장, 법무부 장관의 정권이 윤석열 전 총장을 살려주는 의미가 굉장히 많아요. 이것도 보면 사람들 예, 열받을 거 아니에요. 아니 저놈들은 진짜 어? 그러니까 엑스파일로 주춤했던 지지율이 다시 뭉쳐. 그리고 물 먹었던 검사들은 지금 뭐 하겠어요? 울분을 풀어줄 깃발을 들고 앞에 나서는 선봉 대장이 필요하죠. 그게 누구겠습니까? 예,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에요. 사람들이 구름같이 몰려있죠. 뭐 때로는 단순한 울분이나 화가 나서 모이는 사람도 있지만 에라 씨 이번에 정말 한번 바꿔서 어? 내년에 한번 선거 때 두고 보자. 선거 끝나면 한번 두고 보자. 이를 부득부득 갈겠죠. 겉으로 화내는 사람도 있고 속으로 부글부글 거리는 사람도 있겠지만 예, 김학의 전 법무부 차관 검사 저 수사라든가 원자력 발전소 경제성 평가 수사라든가 청와대의 기획사장 수사라든가 하나같이 중요한 일인데 모조리 예, 자기들 사람으로 바꿨는데 그러면 자기들 사람으로 바꿨으면 그 바꾼 사람들이 좋아하겠습니까? 여러분 같으면? 아무리 친정권 인사라 해도 박은정 뭐 이런 분은 좋아하겠죠. 아우 기분 좋아. 목도 칼칼한데 맥주 한 잔 마셔야겠네. 이게 기분 좋을지 모르겠지만 다른 검사들은 축하를 받아도 그 축하가 왠지 불길하죠. 아휴, 나 이러다가 괜히 정권 말기에 승진하는 거 별로 안 좋은데 이쪽 라인으로 다 찍히면 이거 어떻게 되냐. 아휴, 승진은 승진이지만 이게 결코 즐거워할 승진이 아니네. 이 생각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정상적인 사람이면. 그렇죠? 무지무지 떨고 있을 거예요. 자, 그러자, 뭐 그러자가 아니라 먼저 얘기했지만 윤석열 검찰총장을 지지하는 전문가 모임인 공정과 상식 회복을 위한 국민연합이 오늘 육이오를 맞아서 매헌 윤봉길 의사기념관, 거기가 이제 그 양재동 에이티센터 뒤편에 있죠. 예. 예, 거기 뒤편이 아니라 건너편에 이렇게 이제 양재 숲길 가는 쪽에 있는데, 예, 거기서 이제 오후 두 시부터 조금 있으면 한 시간 후부터 제오 차 안보 포럼을 여는데, 포럼 주최의 요청으로 최원일 전 천안함 함장이 영상으로 축사에 나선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것은 이제 나흘 뒤에 윤석열 전 총장이 대선 출마를 공식 선언하는 것이어서 여기서 여기가 하나의 상징적인 것이 될 수 있죠. 윤 전 총장은 어저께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부대변인을 통해서 우리 선조들이 목숨을 바쳐 만든 대한민국의 건국의 토대인 헌법 정신을 이어나가겠다는 의지를 국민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출마 선언 장소를 정했다. 윤 총장의 아버님인 윤기중 명예, 연세대 명예교수는 매헌 윤봉길 의사 기념사업회 이사죠. 예, 결국 이렇게 망하는 집안은 망하는 길로 골라서 가게 돼 있어요. 바둑 좀 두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대마는 불사라는 말이 있죠. 큰 덩어리로 이루어진 말들은 말이라고 합니다. 한수 한수 놓은 거를 이제 말이라고 하는데, 대마는 큰 말은 불사다, 죽지 않는다. 두 집만 있으면 살기 때문에. 근데 대마 필사가 있어요. 제가 박근혜 대통령 때 썼던 용어 중에 하나가, 주로 많이 썼던 용어 중에 하나가 대마 불사와 대마 필사죠. 대마 필사냐면요, 필사를 왜 하냐면 그냥 죽을 길만, 죽을 길만 골라서 가면 그 대마 죽는 거예요. 옆에서 보기도 어? 저러면 사는데 하는데 정작 바둑에 몰두한 사람은 그게 안 보여. 죽을 길인지 알면 알지도 못한 채 막 가. 그럼 죽는 거죠 뭐. 이렇게 검찰의 고위 간부도 아니고 중간 간부들 한참 수사에 연연하는 사람들에게 불을 확 질러놨으니, 예. 영전한 사람들은 기분 좋겠어요? 한 부분만 빼고. 어? 벌써 평검사들이나 후배들이 수근수근 할 텐데. 어? 눈빛을, 자기들 눈빛을 쳐다보는 눈빛이 바뀌고, 예, 수사팀 해체해서 이제 팀장하고 열심히 하던 수사 검사와, 예, 수사관들이 있는데 갑자기 거기에 새로 뜩 보면서 야, 앞으로 잘 부탁한다 그러면 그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겠습니까? 저 자식 저거 이 수사 방해하려고 하는구나. 딱 그거 알잖아요. 예. 그리고 현충일 전날에는 윤석열 총장이 국립현충원을 참배하면서 방명록에 이렇게 썼죠. 조국을 위해 희생한 분들이 분노하지 않을 수 없, 없는 나라를 만들겠다. 그러면서 케이 나인 자주포 폭발사고 피해자인 이찬호 씨와 천안함 생존 장병인 전준영 씨를 잇따라 만나서 보훈이 국방이라는 등의 메시지를 전했죠. 특히 전 씨, 예, 천안함 생존 장병은 천안함 피격 사건은 대한민국이 여전히 전쟁의 위협에 노출된 분단 국가임을 상기시키는 뼈아픈 상징인데, 전사자와 피해자들을 잊지 않아야 하는 이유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이 나라를 지켜야 할 사람들에게 끝까지 함께 간다는 믿음을 주기 위한 것이다.
천안함 함장, 생존한 천안함 함장은 처음에는 정치적인 포럼이어서 거절하려고 했었는데 포럼 주제가 호국 보훈과 관련 있고 공정과 상식이라는 단어가 천안함을 둘러싼 여러 문제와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 고심 끝에 축사를 하게 됐다. 그렇죠. 여기에는 또 윤석열 라인으로 분류되는 분들도 많이 나와요. 원로 정치학자인 신봉년, 신봉용 건국대 명예교수. 그 다음에 윤 전 총장의 초등학교, 서울 대광초등학교 동창이자 외교 안보 브레인으로 알려진 김성한 전 외교부 이 차관. 이런 사람들이 나와서 이제 서서히 윤석열 총장을 돕겠죠. 아주 엇박자를 팍팍 넣고 있죠. 무슨 추미애 장관은 야, 너 넣었다? 우리 아들, 아들 지금 일어났습니다. <laughs> 예, 뭐냐면은 그 추미애 장관이 자기가 나오자마자 뭐 윤석열이 지지율이 하락했다면서 좋아하는 거, 그거 보면서 예, 대통령이란 자리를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딱 생각나죠. 나라와 민족을 이끌고 우리나라를 어떻게 저 통치해서 예, 더 잘 살고 더 강한 나라로 만들까에는 관심도 없어. 그렇지? 너 나, 내가 나오니까 너 지지율 떨어졌지. 거봐, 내가 뭐라 그랬어. 아휴, 얼마나 쪽팔린. 아휴, 그게 출마 이유입니까? 거봐, 내가 나오니까 예, 떨어지잖아, 지지율. 아니, 고소해. 고소해요? 예. 그리고 또 정청래는 윤석열이 대선 완주 못할 것이다. 더 무서운 것은 홍준표의 입이다. 내가 이런 예언 맞아떨어지는 거 본 적이 없어요. 뭐 대선 완주 못할 것이 자기가 뭔데 뭐 대선 완주 못해요. 지금까지 하는 얘기마다 예, 다 틀려놓고서. 예. 어쨌든 예. 이렇게 개판 나카무라상을 치면서 마지막까지 헛발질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이거 방탄인사 아무리 해봐야 똑같아요. 왜냐하면 방탄복을 입은 사람이 먼저 벗어제끼면 끝나는 거예요. 아유, 더 이상 이제 이 짓 못하겠다. 내가 뭐 다 끝나가는 정권에 뭐하러 내 목숨을 바치려. 한 올해 십일월이나 십이월쯤 딱 윤곽 나타나면 그냥 옷 벗는 사람 수두룩해. 그럼 뭐 그동안 열심히 안 쳐놓으면 뭐예요. 헛고생만 한 거지. 고위 간부일수록 더 하겠죠. 아유, 양심선언 내가 못하겠어. 그럼 어떻게 됩니까? 예. 와르르 무너져 버리는 거죠. 성이. 예.
예, 정말 한치 앞은 알고 한, 아니, 한치 앞도 못 보고, 예, 열 길 물속은 알아도, 예, 한 길 물속은, 아, 사람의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더니, 예, 정말 한심하기 짝이 없는 뉴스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예. 아주 덥, 덥네요. 예. 문갑식의 진짜 뉴스.